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삼겹살 사진입니다. 딱 봐도 고기보다 지방이 과도하게 많아 보이죠. 삼겹살은 고소한 지방 맛으로 먹는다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 하얀 도화지에 붉은 줄을 찍듯한 수준, 이건 곤란합니다. 먹는 걸로 장난치냐는 네티즌들의 공분을 불러온 지방 삼겹살, 이번엔 소고기가 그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네모나게 썰린 소고기 단면이 어째 좀 이상하죠? 선홍색 살코기는 어디 가고 하얀 지방 덩어리가 눈에 먼저 들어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한 일명 지방 소고기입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모처럼 남편과 근처 정육식당을 찾은 어씨는 소 한 마리 육백지를 시켰는데 갈비살 일부가 눈을 의심할 정도로 지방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식당 주인에게 원래 이런 거냐고 물으니 갈비살은 원래 그렇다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최악의 갈비살 몽타주, 소고기 불량 논란입니다. 삼겹살에 비해 가격이 배가 넘는 소고기라 그런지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당신이 웬일이야? 맨날 수입만 사더니 한우 갈비 다 사고? 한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비싼 음식, 귀한 음식의 대명사로 통합니다. 소를 잡으면 소머리, 혀, 태창, 막창, 꼬리까지 활용하며 알뜰하게 소비합니다. 수입 소고기라는 비교적 저렴한 대체재가 들어왔어도 한우는 한우입니다. 식감이 엄청 쫄깃쫄깃하고 그 육즙이 정말 맛있다고 해야 할까요? 지난해 국민 일 인당 육류 소비량은 육십육 킬로그램으로 쌀 소비량을 넘어섰습니다. 밥보다 고기를 더 많이 먹는 셈입니다. 고기에 진심인 만큼 품질에도 민감한 법, 삼겹살부터 소고기까지 소비자들의 원성이 높아지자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지방 선별까지 등장했습니다. 고기 단면을 분석해 살코기와 지방의 비율을 확인하고 지방의 과도한 부위를 골라내는 기술입니다. 때깔 좋은 고기를 샀는데 포장을 뜯어보니 지방만 가득하더라는 소비자들의 불만에 업계가 부랴부랴 나선 겁니다. 정부는 소포장의 경우 삼겹살의 지방 두께는 일 센티미터 이하, 갈비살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이하로 관리하라고 기준을 제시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권고 수준이어서 업체들이 따를 의무는 없습니다. 고기 맛에 익숙해진 한국인들에게 지방이 많은 고기는 민감한 주제입니다. 지금까지 이슈픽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